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 유월 삼 주차, 자, 유월 삼 주차, 유월 삼 주차 해외 서버 무한대전 무한전장 결승전을 여러분에게 준비해 왔습니다. 자, 저번 주 일요일 영상인데요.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졌을까요? 자, 시작하기에 앞서 지금 글로벌 서버, 해외 서버는 각성킹이 이벤트로 등장해서 각성킹이 이제 덱에 들어갑니다. 각성 소닉이 빠지고 각성킹이 들어가게 되면서 지금 어떤 메타가 펼쳐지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결승전 덱은 금배, 질풍의 윈드, 어? 각성 동제가 빠졌어요. 각성 동제가 빠지고 각성킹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각성킹이 없고 각성 동제가 아직 자리에 있네요. 그래서 각성킹을 쓰는 칼도라는 저 사람이 이겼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이겼을지 보시죠. 각성킹 필살기 써주고 윈드랑 각성 카부토가 빨라지겠죠. 각성 카부토 먼저 필살기 써주고 윈드로 다시 스턴 걸어주고, 어, 스턴을 먼저 거니까 확실히 우선권이 넘어왔습니다. 상대도 스턴 걸고 상대도 스턴 걸었고, 질풍의 윈드 추격이 매우 세죠. 자, 각성 금배, 회오리, 각성 보로스 필살기 전용무기가 아니네요. 상대방 각성 보로스 전용무기 개멋있고 이천칠백만 거의 삼천만. 하지만 각성 계류관의 특화 불굴 때문에 데미지 센 거 소용없죠. 각성 동제 천사백만 딜. 하지만 특화 불굴 때문에 다 소용없죠. 한방 한방 메타가 아닙니다.
자, 각성 계류관 버프 다 받았고요, 아군들. 자, 다시 각성 킹으로 가로열 속도 빠르게 하고 상대방 블록률, 블록률이래 그 강인 낮추겠죠. 그리고 이 드론이 은근히 세요. 데미지가 은근히 쏠쏠합니다. 자, 다시 질풍의 윈드로 스턴 한번 걸어주고 다시 상대방 윈드도 스턴 걸어주고요. 어, 스턴은 이 턴까지만 걸리니까 이제 삼 턴부터는 스턴에 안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금배 일어나서 부활해서 두두두두두두 필살기 두두두두두두. 확실히 속도가 빠르니까 각성킹 때문에 속도를 우선권을 가져가니까 확실히 게임에서 그냥 유리하죠. 특화 불굴도 먼저 까게 되고, 어? 불굴 그리고 그 부활 이런 것도 먼저 까게 되니까 속도 빠른 편이 훨씬 유리하긴 합니다. 다시 각성 킹으로 속도 한번 올려줍니다. 어, 드론에 터지죠. 각성 동제는. 드론 딜 미쳤습니다. 질풍의 윈드 필살기 쓰지만 스턴이 안 걸려요. 삼 턴째부터는. 특화 불굴 때문에 버텼고요. 특화 불굴에 각성 금배가 필살기를 난무하고 있네요. 소용없죠. 드론 개세고요. 거의 오백만 딜 들어가죠. 둘이 합해서. 자, 각성 카부토가 먼저 때리니까 우선권이 엄청나죠.
자, 필살기로 추격해주고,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 모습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각성킹 동, 등장하고 나서 역시 상대 버프, 디버프하고 우리 가로열 속도 올려주고 그리고 피 회복까지 하는 각성킹. 각성킹이 나오고 나서의 무한전장 결승전이었습니다. 역시 속도 빠른 게 최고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